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바이요.
형님.
네, 오늘 낙원쟁탈전은 참 쉽죠.
안녕하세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면 건웅아, 네가 마이크 되니까 너가 우리 기지에서 계속 대기.
네, 형님. 아, 대기해도 괜찮아요, 형님.
대기, 마이크 되는 사람 대기해줘야 돼.
네.
형, 그 지도로 적 위치 보이긴 하거든요.
아, 어차피 상관없어. 어차피 이거 1등 낙원쟁탈전은 간단해. 1등 하려면 1, 2등 하려면 여기서 지면 나 커피 100잔 써야 되거든. 이길 수 있게 도와줘.
2등, 1, 2등 못하면 백상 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도와주세요.
오늘 잘못하면 100장 시원하게 쓰시겠는데요?
아니야, 형님 무조건 빅보스 지오와즈 팀 만나도 무조건 1, 2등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
이야.
오호.
들어가자!
Let's go!
1위? 아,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야, X표 가지고 보니까 이거 골드 아니면 넥스트인데?
A, B가 궁금하네.
저 골드, 저 골드, 골드.
아, 불자.
어디가?
저 골드라고 D.
아, D 골드야?
오케이.
회장님네야?
응.
그러면은, 우리는 C랑 A만 부셔, 그냥.
저희가 C예요, 형님.
우리가 C야?
저희 거
<laughs>
형님, 오늘 무조건 필승하신다는데 신뢰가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지금?
부실게요.
아니야, 무조건 우리가 이기지. 야, 가운데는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1파티에
맞아요.
아, 약간 멋있어.
골드랑 붙었어요, 골드랑.
근데 저쪽 일단 불 안 들어와져 있는 거 보면은 광산쟁 못 이긴 쪽.
맞네요. <laughs> 그게 그렇게 되나?
오.
그렇네, 맞네.
저희 1등 해야죠.
가자.
가자.
네, 1등 해야죠. 일단 7시 저희는
7시 여기 원반이 올라와주세요.
먹었다, 가자!
올라왔고,
센터로.
센터 가자.
가운데로 길목 보세요.
5시에서 온다고?
B입니다.
5시 치러 가!
만나면 B예요.
B가 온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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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에서 온다고?
네,
네, 센터에 B
들어왔어요.
중앙으로
들어왔어요.
B, B, B 주죠! B 조져!
네.
불러버려!
이거 1시에도 와. 1시에도 와. 이거 매력. 매력 왔다. 매력 왔 애니머스.
아, 애니머스, 애니머스.
근데 그 센 사람 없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네, 일단 딴 쪽 안 보여요. 매력 캐릭 빼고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내가 애니머스 지금 쓰면은
응.
못 써요.
A가 오고 있습니다.
네, A도 다 왔어요.
있어요.
이거 점수 꽉 차면 바로 전반전 끝나니까 저희 빨리 먹.
다들, 전부 다 A, A, A 달려, A 달려, A 다 부셔줘, 그냥. 여기 내가 정리할게.
이거 가운데
형님, 매력 아직 살아 있습니다.
괜찮아. A가, A, A 조져, A. A 조져, A 조져.
저희 최대한 11시, 7시 점령하면서 가운데 점령하고 점수 빨리 쌓는 다음에 전반전 빨리 끝낼게요.
A 조지고, 그 다음에, 저거 뭐냐, B 조져.
A 끝, A 끝, A 끝, A 끝, A 안 가도 돼. A 빵점.
A 조지고, B 조져, B. 해저형 마지막.
삐로, 삐로. 삐로 들어, 삐로.
매력, 아이스, 매력, 우리 기지 들어왔어. MAU, MAU.
형님.
오케이. 형님 V.
형님 도와주세요, 형님.
V, V, V.
형님 V 누르시면 됩니다.
오케이, 형님 오셨다, 오셨다.
네. 한 명으로 안 깨져. 한 명 절대 안 깨져.
오케이, 매력, 매력, MAU 터졌고.
네.
오케이. 나 거점 부활.
야, 다들 D 공격해, D, 전부 다 올 공격, D.
그리고
감히 우리를 공격해, 형님!
12시 방향 D, 12시 방향.
야, D 박살내, 그냥! 전부 다 다!
그렇지.
가자!
12시로 쭉 달려가시면 돼요.
이 안에 런처 다 깔아놨대요.
커피 나 살 수 없다, 이거야! <laughs>
<laughs>
한 바퀴 돌아, 그냥.
뒤 때리시는 분들 MAU 타주세요.
완전해?
만점 넘어도 안 끝나네요.
만점 열리니까 문이
지금 열렸어요.
14,000점 돼야 돼.
열린다.
14,000점.
이제 열렸습니다.
문이 열린다.
형님 이제 일직선으로 올 수 있어요. 중앙 봐주세요.
나 여기 지키고 있을게, 그냥.
네.
어디 안 오는데?
어디서 오는 거야?
6시, 7시에서 저희 쪽으로 와요.
네, 아래쪽에서 오고 있어요, 형님, 아래쪽에서.
9시 쪽으로.
오케이, 우리 기지에서 싸우자.
이거 조금만 버티면 돼. 이거 14,000점 되면 바로 끝나. 이거 애들 다 잡아줘요.
야, 어차피 여기 못 들어.
와야 돼, 다 와야 돼.
와. <laughs>
와야 돼.
온다, 다 온다.
앞에서 다 잡아주세요.
못 들어, 여기는.
애들 약해.
김동경님 나이스!
예, 이거 타워. 최대한 로고 다 부셔주시고. 형 애니멀 써도 돼요.
죽여버려, 다 죽여!
타워 때려야 된다.
끝났잖아.
최대한 빨리. 아니, 14,000점 돼야 돼요. 그러면은 전반전 딱 끝나고 후반전 시작하고 또 바로
야,
여러분들 지금 그러면 A 쪽 달려가지고 한번 부수죠.
커피 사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
여러분들 A 쭉 가서 한번 부숩시다.
아이고, 골드 꼴등 됐다.
쭉, 쭉, 쭉.
전반전 끝.
네.
이거 바로 끝나요.
아, 나이스!
아우, 커피 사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
안 끝나? 안 끝, 오케이. 어,
이러고 후반전 시작함.
이거 30초 동안 지켜야 되나봐.
지금 맵 보면 저희 쪽 아무도 안 와요.
야, 전부 다 마을에 오신 분들은, 탑에 오신 분들은 런처 싹 깔아. 런처 싹 깔아, 탑 옆에.
이거 형. 아, 지금까지 5초 뒤에 끝나요.
전부 다.
다시 깔아야 돼. 또 해야 돼.
응, 5초 뒤에.
안
오케이. 나이스!
후반전.
좋네요. 아니, 한 번 더 하죠.
뭐야, 후반전.
한 번 더.
아니야, 끝난 것 같은데?
맞다.
끝났어요?
어.
14,000이면 그냥 끝나네.
이거 콜드 게임 있나봐.
<laughs> 실버 티어 등급!
저번에 방송 봤을 때는 14,000.
<laughs>
아, 커피 못 사서 어떡해. 아, 진짜.
<laughs>
미래의 아이라고 보면
강대리! 나는 강대리 칠 생각이 없었다. 근데 강대리 먼저 왔다. <laughs> 강대리 칠 생각이 없었는데 강대리 넘어왔다.
그러니까.
<laughs> 형 뭐라 하면 안 된다.
아, 이게 30초 버티면은 바로 콜드 게임이구나.
이?
후반.